분봉상 흐름을 체크해 본다면, 자, 우리 이십구만 칠천 원까지 삼십만 원을 순간으로 깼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는 삼십만 원을 지지하면서 깨지 않았죠. 결국 삼십만 원을 순간 이탈 손절이 나왔지만 이 구간 삼십만 원을 지켜냈다. 그렇다면 우리 내일 아니죠, 오늘이죠. 이제는 오늘 아침에 지금 새벽이니까, 자, 결국 우리 이 라인을 지켜낸다면 다시 상승 시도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한번 깨더라도 빠르게 회복하면은 지켜낸다라고 봐야 되죠. 그리고 우리 중요한 여기 빨간색 선 이십일 선이 또 아래에 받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 이십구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 삼십만 원 요 사이가 아마도 조금 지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시 상승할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회 요렇게 왔으니까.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우리 엔켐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엔켐은 아침에 집중하면서 어제 말씀드렸던 전략 그대로 삼십만 원을 살짝 이탈하면서 빨간색 선 이십일 선까지 내려오는 이 구간이 타점이 될 겁니다 라고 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아침에 이십구만 원, 삼십만 원까지 내려오면은 아마 기회를 줄 거다 라고 요렇게 전략을 드렸었는데, 아침에 역시 내려왔고 이십구만 천 원까지 정확하게 내려왔고, 그죠? 이십구만 천 원, 그죠? 삼십만 원 요 라인 아침에 충분히 바로 요렇게 말씀드렸던 타점 문자를 보내드렸던 그 가격까지 정확하게 내려오면서 이제 공략이 되고 있는 가운데, 아이고 벌써 또 금방 올라오네요. 삼십만 원 위로. 자, 여전히 이십구만 원, 삼십만 원 요 라인 말씀드렸던 대로 항상 미리 미리 다 전략을 드렸잖아요. 그 순간에 바로 아직까지 기회를 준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자, 가능하다, 공략이 가능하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아침에 장 초반에 충분하게 우리 타점을 주었고, 자, 우리 이 구간 아시겠죠? 기회다라는 거. 왜 기회다? 어차피 다시 올라갈 종목이다. 올라갈 종목이 지금처럼 조정, 눌림 들어올 때 항상 주식은 이럴 때 사는 거다라고 조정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올라갈 때 쫓아가서 이렇게 한방 얻어 터지는 게 아니라 내려와서 이제 더 이상 빠질 자리가 없는 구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할지언정 여기에서는 더 사면 되고, 앞으로 올라갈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목표로 해서, 그죠? 여기 십 퍼센트 정도 감안하고 오십 퍼센트 먹을 수 있다. 이러면은 당연히 여기에서는 뭐 해야 된다?
공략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 매수를 해볼 수 있는 타점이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 아침부터 우리 다시 한번 이 구간 공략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엔켐 우리 장 초반에 조금 주춤했지만 지금 여전히 그죠? 공략 가능 범위예요. 이십구에서 삼십만 원 요 라인 충분히 기회 준다. 요렇게 빠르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엔켐 오장 접어들면서 오 퍼센트 가까이 지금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분봉상 움직임을 살펴볼 텐데, 자, 우리 아침에 정확하게 이 구간 쏟아졌던 순간들 우리 얼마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만 원의 정확한 타점을 우리 잡아드렸고, 그리고 아침에부터 강하게 오후에도 양호한 흐름이 지속되고 있고, 자, 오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보면서 우리 아침 일찍 마이너스 정확하게 최저점, 그죠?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지금 플러스 오 퍼센트면은 그죠? 지금 약 팔 퍼센트 정도가 수익이 나오고 있는 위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이러한 순간들 타점 항상 미리미리 미리 어제 전략 새벽이었죠. 새벽에 다 전략을 드렸고, 그리고 지금 아침에 또 다른 타점 우리 함께 문자, 문자로 다 보내드렸어요. 상단에 있는 번호 오공칠삼 칠사구일 이쪽으로 엔켐, 엔켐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 지금과 같이 우리 타점 오늘뿐만 아니고 지난번 여기 삼십만 원 정확하게 또 여기 반등 나갈 때 이렇게 항상 고점의 매도 전략과 더불어서 모든 타점을 다 완벽하게 다 매수하고 매도하고 전략을 다 드렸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면서, 우리 앞으로 다시 고점 돌파 신고가, 신고가 나갈 수 있는 위치다라는 거, 그죠? 우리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의 손실이 나올 수 있을지언정 앞으로 수익 날 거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이 가능하니까 우리 이와 같이 쫓아가는 게 아니다. 쫓아가는 게 아니고 올랐다 내려오는 이러한 순간에 눌림에, 눌림목에 공략을 한다라고 다 말씀드렸던 그대로고, 자, 우리 앞으로도 이러한 순간들 타점 계속해서 다 함께 잡아볼게요. 상단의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 엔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 실시간 전략들 엔켐 실시간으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우리 함께 다 전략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문자뿐만 아니고 실시간 전략, 실시간 라이브, 그죠? 이와 같은 전략들 함께 드리면서 우리 양호한 상승 오후에도 잘 끝나면서 또 장대 양봉 하나 고점 돌파하기를 기대해 볼게요. 자, 짧게 영상 마칠게요.